코딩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딩이와 함께하는 에이아이 세상. 이번 시간부터는 KT AI 코딩 블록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해서 오픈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KT AI 코딩 블록만의 여러 가지 기능을 활용해서 다양한 활동을 해볼까요? 이번 시간의 주제는 누구든지 인식하는 인공지능 보안관입니다. KT AI 코딩 블록과 다른 사이트를 연동해서 인공지능 보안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까요? 지난 시간에는 KT AI 코딩 블록의 생성 모델을 이용해서 나만의 가상 아바타와 미술 작품을 만들어 메타버스 에이아이 미술관을 꾸며보았습니다. 우리 코딩 친구들 다들 잘 기억하고 있겠죠? 생성 모델은 인공지능 모델을 활용해서 임의의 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기법을 말하는데, 나만의 아바타라든지 다양한 작가 스타일의 미술 작품을 뚝딱 만들 수 있었습니다. 메타버스는 초월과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아바타를 이용해 실제와 비슷하게 활동되는 가상의 세계라고 할 수 있는데, KT AI 코딩 블록으로 여러분만의 가상의 메타버스 공간을 꾸밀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어떤 내용을 공부해 볼까요? 함께 만화를 살펴볼까요?
내 소중한 일기장 파일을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네 얼굴이나 목소리를 인식해야만 일기장을 볼 수 있게 하면 되지 않을까? 휴, 너무 어려울 것 같다.
어렵지 않아요. KT AI 코딩 블럭에서 Teachable Machine을 연동하면 아주 쉽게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어요.
와, 정말 쉽다.
와, 정말 쉽다.
KT AI 코딩 블록과 다른 사이트를 연동해서 쉽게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니 신기한데요. 우리 코딩 친구들도 이번 시간 선생님과 함께 Teachable Machine 연동 인공지능 보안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시작에 앞서 Teachable Machine 뭘까? 한번 알아볼까요? Teachable Machine이란 구글에서 제공하는 머신러닝 학습 도구이며 누구나 쉽게 머신러닝 모델을 만들 수 있도록 제작된 웹 기반 도구입니다. KT AI 코딩 블록에 있는 Teachable Machine 연동 기능을 활용하면 쉽고 다양하게 머신러닝 모델을 코딩 블록으로 연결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KT AI 코딩 블록과 연동할 수 있는 모델 학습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Teachable Machine 비디오 학습이 있습니다. 비디오 학습은 비디오 또는 이미지를 인공지능에게 학습시켜 비디오 또는 이미지가 어떤 것인지 분류해주는 모델을 만들어서 KT AI 코딩 블록과 연동시키는 비디오 학습 방법입니다. 두 번째, Teachable Machine 음성 학습이 있습니다. 음성 학습은 음성이나 다양한 소리를 인공지능에게 학습시켜 배경 소리와 학습시킨 음성이나 소리를 구분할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을 만들어 KT AI 코딩 블록과 연동시키는 음성학습 방법입니다. 세 번째, Teachable Machine 자세학습이 있습니다. 자세학습은 사람의 팔, 다리, 머리, 관절 인식해서 포즈를 감지하여 인공지능을 학습시켜 모델을 만들어서 KT AI 코딩 블록과 연동시키는 자세학습 방법입니다. 그럼 인공지능 보안 프로그램을 어떻게 만들지 고민해 볼까요? 먼저 다른 사람과 구별 가능한 나만의 특징을 생각해 봐야겠지요. 얼굴의 생김새, 지문과 같은 신체적 특징이나 뭐 성격, 취미, 특기와 같은 그 사람만의 특징 등이 있겠죠. 그럼 나만의 보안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어디에 활용할 수 있을까요? 나만의 소중한 보물을 숨겨둔다든지 나의 소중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든다든지 할 수 있겠죠. 컴퓨터 화면으로 나를 인식해서 보안에 성공하였을 때 화면의 구성과 인식에 실패했을 때 화면의 구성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나를 인식해서 보안에 성공했을 때는 내 방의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이 나온다든지 내가 좋아하는 걸로 구성해 볼 수 있겠죠. 만약 인식에 실패했을 때는 벽에 가로막혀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경고음을 들려준다든지 할 수 있겠어요. 인식 성공과 실패의 모습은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 보는 것이 이번 오픈 프로젝트의 목표입니다. 그럼 KT AI 코딩 블럭에서 어떤 기능을 사용해서 만들어 볼지 알아봅시다. 먼저 이번 실습에 사용되는 중요한 블럭들을 확인해 봅시다. 자, 블럭 탭에서 에이아이 학습 카테고리의 맨 마지막에 있는 Teachable Machine 블럭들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학습된 비디오로 분류 모델의 주소를 무엇으로 설정하기 블럭입니다. 이 블럭은 Teachable Machine 사이트에서 학습한 인공지능 모델의 주소를 설정하여 불러올 수 있는 블록입니다. 모델의 주소는 각자가 직접 만드는 주소이므로 Teachable Machine 학습창에서 만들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학습된 모델로 비디오 분류 켜기 블록입니다. 이 블록은 분류 모델의 주소로 비디오, 자세, 소리 데이터를 보내서 분류 결과와 정확도를 가져오는 블럭입니다. 세 번째, Teachable 모델 분류 결과 블럭입니다. 이 블럭은 Teachable Machine에서 분류한 결과를 나타내주는 블럭입니다. 네 번째, Teachable 모델 분류 결과 정확도 블럭입니다. 이 블럭은 Teachable Machine에서 분류한 결과의 정확도를 숫자로 나타내어주는 블럭입니다. Teachable Machine 연동 보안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준비해줘야 할까요? 먼저 Teachable Machine 사이트에서 비디오 분류 모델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에이아이 학습 탭에서 지도학습, Teachable Machine, 비디오 학습을 클릭해 봅니다. Teachable Machine은 머신러닝 방법 중 지도학습에 속합니다. 간단한 이미지 분류는 케이티의 코딩 블럭에 있는 이미지 분류 학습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모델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오픈 프로젝트로 다양하게 분류해 볼 수 있는 외부 사이트를 연동하여 모델을 만들어서 케이티아이 코딩 블록에서 불러와 사용해 보겠습니다. 비디오 학습하기 버튼을 클릭해 보세요. 학습하기 버튼을 클릭해 보니 Teachable Machine 사이트로 넘어왔습니다. 화면에 보면 클래스 일과 클래스 이라고 나와 있는데, 클래스는 지도학습에서 분류의 기준이 되는 정답을 제시하는 레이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모습과 배경을 분류하는 모델을 만들기 위해 클래스 일을 선택하여 나 라고 입력하고 클래스 이에는 아님을 입력합니다. 여기서 클래스를 추가한다면 다른 친구의 얼굴도 분류해 볼 수 있겠죠. 자, 지금은 두 가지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캠이나 업로드 버튼을 눌러 나의 얼굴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웹캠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지금 선생님의 얼굴이 네모나게 나오고 있죠. 다양한 얼굴 포즈를 취해서 나의 얼굴 사진이 인공지능 모델에 학습될 수 있도록 찍어 보겠습니다. 이미지 데이터를 최소 다섯 장 이상 입력해야 모델이 충분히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여섯 장의 사진을 입력했는데요. 만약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면 어, 휴지통 버튼, 삭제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아님에도 마찬가지로 나의 얼굴이 드러나지 않게 하여 다섯 장 이상의 사진을 찍어줍니다. 자, 아님에는 자, 내 모습이 아닌 사진 자, 이렇게 찍어주고 만약 내 얼굴이 이렇게 많이 나왔다 하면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래스마다 사진 이미지를 입력하였으면 모델 학습시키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학습시키기 버튼을 누르면 내 얼굴을 인공지능이 학습하여 모델을 만들어줍니다. 학습을 마치면 웹캠이나 파일을 사용해서 모델이 내 얼굴을 잘 인식하고 학습하였는지 테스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분류 결과가 백 퍼센트가 나오고 이렇게 얼굴을 움직일 때마다 퍼센트가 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프로그램에서 이 얼굴이 팔십 퍼센트가 이상이 일치가 되면 동작할 수 있도록 하는데 좀 더 정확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면 이 정확도를 수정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수도 있습니다. 내 얼굴을 잘 인식하는지 확인이 되면 모델 내보내기 버튼을 누릅니다. 모델 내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모델 업로드 버튼이 있는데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모델 업로드 버튼을 누르면 시간이 걸리는데 우리가 만든 모델을 KT 코딩 블록에서 연동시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업로드가 완료되면 공유 가능한 링크와 링크를 복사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복사 버튼을 눌러 링크를 복사한 후 KT AI 코딩 블록 블록창으로 돌아갑니다. 자, Teachable Machine 창이 열려있는 상태에서는 학습을 마친 모델을 어, 다시 학습시키거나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창이 닫혀버리면 모델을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케이티에이아이 코딩 블록에서 Teachable Machine 외부 모델을 연동하여 인공지능 보안 프로그램을 만들어 봅시다. 먼저 학습된 비디오 모델의 주소를 무엇으로 설정하기 블럭을 가져와 방금 우리가 복사한 공유 링크 주소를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블럭 안에 주소가 설정되어 나타나집니다. 이 주소는 방금 만든 주소이므로 여러분이 각자, 각자마다 주소의 끝이 다를 것입니다. 실행 화면에서 코디니 모양을 삭제한 후 장면 두 개를 추가하여 잠김 화면과 내 얼굴을 인식했을 때의 성공 화면, 인식에 실패했을 때의 화면을 꾸밉니다. 장면 일 옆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두 번 누릅니다. 장면 일은 잠김 화면, 장면 이는 성공 화면, 장면 삼은 실패 화면, 이렇게 이름을 바꾸어 줍니다. 잠김 화면에서는 카메라를 눌렀을 때 비디오 화면 기능을 실행시켜 작동이 되도록 꾸며보겠습니다. 모양 추가를 눌러 코디니 안녕, 카메라, 자물쇠 이, 잠금, 핸드폰 일 이렇게 찾아서 추가해 봅시다. 성공 화면에서는 얼굴 인식에 성공하여 나의 방의 모습을 보여주도록 꾸며보겠습니다. 배경 추가를 눌러 하얀색 방을 선택합니다. 모양 추가를 눌러 코디니를, 코디니 오케이를 선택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직접 장면이 시작됐을 때 멘트나 소리와 같은 프로그램을 꾸며볼 수 있겠지요. 여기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어서 오세요. 코디니의 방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여러분이 직접 꾸며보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실패 화면일 때는 경고 문구나 벽의 모습을 보여주도록 해봅시다. 실패 화면을 선택하여 배경 추가로 벽을 선택해 봅시다. 그리고 모양 추가로 코디니 No 이렇게 선택하여 화면을 꾸며봅시다. 그리고 이벤트에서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소리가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소리는 경고 소리로 네, 위험 경고를 나타내어 주겠습니다. 이제 잠김 화면으로 돌아와서 시작 버튼을 누르면 얼굴 인식을 시작하는 방법을 음성으로 안내해 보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했을 때와 인공지능에서 음성 합성 블럭을 찾아 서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텍스트에 카메라를 클릭하면 얼굴 인식을 시작합니다. 카메라를 봐주세요 라고 입력해 봅니다. 카메라를 클릭하면 이라고 하였으므로 이벤트에 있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를 블럭을 가져옵니다. 코디니 안녕을 카메라로 바꿔주겠습니다. 카메라를 클릭했을 때 코디니와 카메라 모양이 감춰지고 비디오 화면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에서 코디니 안녕 보이기 블럭을 가져와서 보이기를 감추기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복제를 눌러서 코디니 안녕을 카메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 블럭에서 비디오 화면 보이기 블럭을 연결하겠습니다. 이전에 주소로 붙여놨던 학습된 비디오 분류 모델의 주소를 링크 주소로 설정하기 블럭을 이렇게 연결합니다.
학습된 모델로 비디오 분류 켜기 블럭을 찾아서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해야지 위에 링크 주소로 비디오 화면을 보내서 어떤 분류 결과 값인지 외부 모델을 연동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분류 결과가 나일 때 이 얼굴 인식 성공을 말하고 화면을 전환시켜 보겠습니다. 흐름에서 만약 하기 블럭을 연결하고 그리고 판단 비교 블럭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에이아이 학습 탭에서 비디오 Teachable 모델 분류 결과, 오른쪽에는 변수에서 나 이렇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분류 결과가 팔십 퍼센트 이상일 경우 얼굴 인식 성공입니다 라고 말하고 성공 화면으로 장면을 전환해 보겠습니다. 흐름에서 만약 하기 블럭을 안에 연결해주고 흐름에서 판단 블럭을 가져와 에이아이 학습에서 비디오 Teachable 모델 분류 결과의 정확도가 숫자 계산 팔십 이상일 때 이 프로그램이 실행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인공지능에서 음성합성 블럭을 가져와서 얼굴 인식 성공입니다 라고 입력하고 이벤트에서 성공 시작하기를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분류 결과가 팔십 퍼센트 이상일 때 얼굴 인식 성공입니다 라고 말하고 성공 화면을 실행하게 됩니다. 만약 분류 결과가 팔십 퍼센트 이상 아닐 때 실패라고 말하고 실패 화면으로 장면을 전환시켜 보겠습니다. 만약 하기 이 블럭에서 하위 포함해서 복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를 아님으로 입력을 하고 얼굴 인식 성공입니다를 얼굴 인식 실패입니다 라고 말하고 실패 화면으로 전환시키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 내가 프로그래밍한 얼굴 인식 보안 프로그램이 잘 작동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카메라를 클릭하면 얼굴 인식을 시작합니다. 카메라를 봐주세요. 얼굴 인식 성공입니다. 어서오세요. 코디니의 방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네, 이렇게 얼굴 인식 성공입니다 라고 안내하네요. 이번에는 얼굴 인식 실패일 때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카메라를 클릭하면 얼굴 인식을 시작합니다. 카메라를 봐주세요.
네, 선생님이 잠깐 이렇게
얼굴 인식 실패입니다.
일부러 실패를 해보겠습니다. 네, 만약 내가 만든 모델에서 어, 배경이 아닌 다른 친구의 얼굴을 인식해서 구분해주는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어떻게 할까요? Teachable Machine에서 클래스를 추가하여 친구의 얼굴을 인식시켜 학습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반에서 다른 친구의 얼굴을 한번 같이 학습시켜 내 얼굴과 다른 친구의 얼굴을 잘 분류해내는지 비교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분류 모델에서 다른 친구의 얼굴을 나의 얼굴로 잘못 인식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에는 분류 결과의 정확도를 확인하여 숫자를 바꾸어 주면 나의 얼굴과 친구의 얼굴을 잘 분류해서 인식하게 된답니다. 케이티아이 코딩 블록과 다른 사이트를 연동해서 얼굴 인식 보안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니 어떤가요? 케이티아이 코딩 블록과 다른 사이트를 연동해서 비디오 분류 모델을 만들고 모델 정보가 담겨 있는 주소만 복사해서 코딩 블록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활용이 가능하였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이트와 연동한다면 수화 번역 프로그램, 내 목소리 구별 프로그램, 자세 분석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케이티아이 코딩 블록과 다른 사이트를 연동해서 누구든지 인식하는 인공지능 보안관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코디니와 함께하는 에이아이 세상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